오십칠 세 닭띠분들 올해 대운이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죠.
아, 진짜요?
음, 오십칠 세면은 성주운이 들어오는 거예요.
어.
십 년 대운. 성주라는 건 오십칠 세는 대가성주라고 해요. 대가성주는 내가 큰 집을 일궈 나간다는 뜻. 안녕하세요. 무령궁 방울선녀입니다.
네, 선생님 잘 지내셨죠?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 주제가 이천이십오 년이 밝았다 보니까 이 오십 대 분들 운세 여쭤보려고 하는데, 이번에는 육십구 년생 닭띠 분들의, 맞아요.
네. 네. 오십칠 세 닭띠. 네.
이분들 이천이십오 년 좀 어떨 것 같으세요?
오십칠 세 닭띠분들 올해 대운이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죠.
아, 진짜요?
음, 오십칠 세면은 성주운이 들어오는 거예요.
어. 네.
십 년 대운. 음? 성주라는 건 오십칠 세는 대가성주라고 해요. 대가성주는 내가 큰 집을 일궈 나간다는 뜻. 우리가 아무리 요즘에 백 세 시대라 그래도 오십칠 세가 제일 중요한 운이에요. 마지막 운이라고 보면 돼. 왜 우리가 뭐 육십칠 세, 뭐 칠십칠 세 그때 가서 뭐 다 큰 운이 들어오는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오십칠 세가 마지막에 대운이라고 보시면 돼. 닭띠분들이 있잖아. 정말 초년 중년에 잘 되신 분들이 꽤 있어. 그만큼 포부도 넓어. 그리고 욕심도 많아. 그리고 꿈도 커. 앞으로 일어나지도 않을 거 그냥 욕망만 차 있는 거야. 지금 당장 여기에 만족을 못하고 내가 조금 벌면 더 크게, 조금 벌면 더 크게 막 투자도 막 하고 벌었을 때 막 저지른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분들이 중년에는 좀 힘들어. 내가 초년에 벌었던 돈을 중년에 날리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 이 닭띠분들. 왠 줄 알아? 이 닭띠분들이 한 직장에 꾸준히 오래 있으면 제일 좋아. 근데 닭띠분들이 욕, 닭띠들이 욕심이 많기 때문에 한 직장에 오래를 못 있어. 아, 내가 이 월급 받아서 앞으로 내가 잘 살 수 있을까? 부자가 될 수 있을까? 이걸 만족을 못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는 왜 그런 말 있잖아. 닭이 못 날잖아. 날지도 못하면서 나르려고 한 거야. 날지도 못하면서 나르려고 하니까 대, 날라지겠어? 안 날라지지? 그럼 어떻겠어? 욕심을 부리고 다 여기저기 투자해놓고 다 했다가 그 돈 다 날라가는 거지. 그게 왜 그러냐면 이 오십칠 세 닭띠분들이 오지랖이 넓어. 응? 남한테 너무 잘한단 말이야. 간 세게 다 빼. 그래서 주위에 사람은 많아. 근데 정작 내 사람이 없어. 이 오십칠 대 닭띠분들이 너무 오지랖 피고 자기가 앞장서서 하고 그냥 간 세게 다 빼고 사람 믿고 주위 사람 좋아하고 막 이런 걸 좋아하다 보니까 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어떻게 하면 저거 한번 내가 쪼아 먹어볼까, 내가 어떻게 하면 저렇게 해볼까, 그냥 먼저 보는 놈이 임자야 그 돈을. 닭띠가 그랬단 말이야, 오십칠 세가. 그러니까 중반에 굉장히 힘들었던 사람들이 많아요. 거기다가 꿈만 크기 때문에 한 가지를 꾸준히 못해. 이거에서 돈을 벌었잖아? 그러면 내가 딴 데 또 투자를 해. 대체적으로 보면 다는 아니지만 딴 데 또 투자를 해. 그럼 여기서 돈을 벌었어. 그럼 여기서 좀 요거를 내가 어떻게 해서 이렇게 일궈 나갈까가 아니라 또 다른 게 있으면 좋다는 소리에 거기 또 투자해. 그만큼 욕심이 많고 헛꿈을 꾸고 있다 이 소리야. 그것만 아니었으면 아까도 얘기했잖아. 한 자리에 오래 있거나 내가 직장을 오래 있었으면 이 닭띠들이 괜찮았을 텐데 그런 사람들은 괜찮아. 근데 이게 이렇게 저렇게 일 벌려놓고 여기 찌끔 저기 찌끔 여기 다리 얹어놓고 저기 다리 얹어놓고 이랬기 때문에 풍파가 많았다는 거예요. 오십칠 세 닭띠가. 남자나 여자나 다 똑같아. 보면 대체적으로. 여태껏 그렇게 해서 손해도 많이 보고 돈도 내가 어, 옛날엔 내가 많이 벌었는데 없단 소리 못해. 벌었었는데 낙상태니까 이거는 돈 번 거는 없고 나한테 남는 거는 없고 죄다 주위에서 뜯어가거나 아니면 오지랖 피다가 돈 날리고 빌려줘서 못 받고 투자하라 그랬다가 여기저기 투자해서 돈만 다 묶여져 있고 그 돈을 다 주워 담지는 못하고 이랬단 말이야. 그래서 힘들고 마음고생도 많이 하고 인간의 덕도 없어서, 그거는 다른 사람들은 덕이 없어서 내가 그렇게 인간 뭐 믿어서 잘못됐느니 어쨌느니 했지만 이 닭띠, 기유생 닭띠들을 보면 오십칠 세들은 자기네들이 일 저질러 놓은 거야. 보면은 하지 말아야 되는데 내 생각이 옳다 그러고 내게 무조건 발다, 맞다고 생각을 해. 주위에서 아무리 말려도 안 들어. 하지 마라, 이건 벌리지 말아라, 이건 옮기지 말아라, 여기 있어라. 아니야. 무조건 내 생각이 맞아. 내 생각이 맞고 내 옆에 있는 사람 얘기는 안 들어. 오히려 내 주위 사람 얘기만 들어. 내 식구 얘기가 안 듣는다는 얘기지. 그냥 친구 얘기를 듣거나 같이 사업하자는 그냥 귀 발린 소리만 듣는 거야. 단소리만. 아, 될 거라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가진 돈도 못 지키고 날리는 게 많은 거예요. 안 될 거 우리가 봤을 땐 아니야. 아닌데 자기 고집으로 아무리 뜯어 말려도 자기 고집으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똥고집이지 한마디로. 그러니까 내 발등 내가 찍어놓은 꼴인 거지. 근데 내가 아까도 얘기했잖아. 이 닭띠분들은 올해 정말 대가 성주야. 성주운 내가 올해서부터는 내 기둥이 살으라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운이 뭐 들어온다고 다 잘 되면 얼마나 좋겠어. 근데 되는 사람도 있었고 안 되는 사람도 있고 운이 막혀있는 사람들은 이 성주 운을 받지 않으면 뚫리진 않아. 운이라는 건 운이 들어오면 사가 같이 들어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운맞이를 한다는 건 살을 쳐내고 좋은 운을 받자고 운맞이를 하는 거야. 그리고 성주운이라는 건 십 년지기 운이야. 거기다 오십칠 세면 대가성주고 마지막 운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운을 우리가 십 년지기로 편안하게 가라고 운맞이를 해주고 앉혀놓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올해는 이 닭띠분들 돌다리도 두들기고 가야 돼. 내가 아유 이 영상 보시고 운이 들어왔다 좋다 뭐 다 잘 된다 일 벌리시면 안 돼. 왜? 아까도 얘기했잖아. 나한테 좋은 소리 달콤한 소리 하는 사람한테 혹하고 또 뭔가가 됐다고 해서 일 벌리는 거 좋아한다고. 그렇기 때문에 나한테 손해인 거야. 먼저 보는 사람이 임자라고 했잖아. 그랬기 때문에 신중하고 돌다리도 두들기고 가면서 계획성 있게 짜고 차근차근 해야지. 안 그러면 뭐 돈 벌으면 뭐해. 또 남 좋은 일만 시킬걸. 안 그래요? 그러니까 올해 우리 닭띠분들 정말 좋은데 그것만 조심하시면 되고, 여태껏 힘들게 버텨왔던 거, 생각지도 않았던 일들, 올해는 정말 뭔가가 발복이 돼요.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거 정말 금전적으로 힘들었는데 이상하게 뭔가가 풀려나가기 시작을 해. 생각지도 않았던 데서 야 내가 지금 사업장을 하나 하겠는데 네가 좀 와서 도와주겠냐? 나는 지금 뭐, 어, 어떻게 하나 어떻게 하나 했는데 내가 하나에 알고 있던 기술 이거를 썩혀놓고 있다가 생각지도 않았는데 야 네가 지금 그걸 잘하잖아. 와서 좀 도와주지 않을래? 이런 식으로 느닷없는 횡재수도 생긴다 이 소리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일어나는 시기야. 요즘에는 나이가 먹어도 백 세 시대이기 때문에 아유 이제 오십이 후반이 돼가는데 내가 어떻게 살아요? 아니야. 이젠 이건 젊은 거야 진짜. 그러니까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시기들이 많아. 아무리 내가 힘들어도 내가 버텨왔던 거를 끝까지 끈기를 갖고 가면 올해 닭띠분들 일어날 수 있는 기회야. 너무 좋아.
이 운이 들어온다고 해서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 그냥 들어오는 건 아닐 것 같긴 하거든요.
이 어, 운이라는 건 하늘에서 내려주는 거예요.
네. 네.
거기다가 성주운은 옛날에는 왜 성주라는 게 집안에 집안 집성주잖아.
네.
영화에도 나오잖아. 집성주란 말이에요.
음.
성주는 내가 집 안의 신이야. 안택신이야. 그치? 근데 이 안택이라는 거는 어쨌든 우리가 이사를 잘 갔을 때 부자가 되고 이사를 잘못 갔을 때 망하잖아.
네.
그쵸? 그렇기 때문에 나한테 들어오는 운을 안 쳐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옛날에는 무속인들이 그 집을 가서 굿을 했대요.
어, 네.
음, 동네에서 우리 굿하고 그랬잖아.
네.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 성주운인 거였어, 그게. 옛날에는 동네마다 그런 굿을 많이 했어. 보면은 그게 성주굿이야. 집 안택을 안 쳐주려고 대운 받아준다고 해서 그렇게 했지만 지금은 시대가 많이 변했기 때문에 그렇게는 집에서는 못 하잖아. 그렇기 때문에 성주 운을 받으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운이라고 해서 들어온다고 뭐 다 들어왔으면 얼마나 좋겠어. 그럼 대한민국 사람 다 잘 되게. 그쵸? 운은 들어올 때 받아줘야 이 운이 안 흐트러져. 그리고 운이 막혀있는 사람도 있잖아. 운이 막혀있는 사람은 운을 뚫어줘야 되잖아. 근데 내가 운이 들어왔었는지 아니면 운이 지금 막혀있는지 나갔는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항상 뭐를 하더라도 내가 어떤지를 꼭 의논공론을 해야 되겠죠. 어디 가서도 물어라도 보고 상의를 해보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운이 들어왔는데도 모르고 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 근데 네가 그때 문서를 잡았어야 된다. 네가 그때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왜 문서를 안 잡았냐? 아, 몰랐죠? 그러니까 너는 그걸 몰랐기 때문에 분명히 그때 돈을 벌어서 그때 당시 왜 우리가 돈 세는 사람한테 문서 잡으라 그러잖아.
맞아요.
요즘에는 집 장사는 안 돼. 대신 내가 돈이 세니까 집을 사놔라 땅을 사놔라 하는 거야. 그거를 바로 당장 팔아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세는 사람 보고 집을 사라고 그러고 옛날에 집 사놓고 땅 사놓은 사람들 지금 다 부자 돼 있잖아요. 그치?
맞아요.
그 얘기야. 그거는 거짓말을 안 한다 그러잖아. 집과 땅은 거짓말을 안 하잖아. 그러니까 돈이 세기 때문에 거기다 묻어라. 돈 세는 사람들 갖고 있으면 그 돈은 다 흩어지거든. 그렇기 때문에 성주라는 것도 똑같아. 내가 문서운이 들었기 때문에 문서를 잡아서 그걸 돈을 묶어 놓는 거야. 그러면서 내가 부자가 돼가는 거야. 따지고 보면 하나하나. 그러니까 세는 돈을 갖다가 아니 그걸 갖다가 그때 잡아놨으면 나 괜찮았겠지. 돈 그만큼 안 나갔겠지. 그러니까는 운이라는 건 그래서 너가 그때가 그렇게 돈을 벌었으면 차라리 이 문서를 잡지 그랬냐, 뭘 사놓지 그랬냐. 근데 몰랐지요. 근데 너 그, 그때 돈이 들어와 벌었을 때 네가 다른 거랬게 다 날아가지 않았냐. 어, 네가 이렇게 해서 돈이 없어지지 않았냐. 사기를 당하지 않았냐가 그 소리야. 그러니까는 운이라고 해서 다 잘 되는 게 아니죠. 벌었지만 더 나가거나 또 잘 된다고 해서 뭐 사업을 늘렸지만 쫄딱이거나 괜히 이동했어요. 어, 내가 너무 잘 됐었어요. 그래서 사업장을 벌렸어요. 장사를 벌렸어요. 아니야. 그게 운이 들어온다고 다 잘 되는 건 아니죠. 그래서 심사숙고하고 돌다리도 두들겨가고 꼭 의논공론 하시라는 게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어, 우리 닭띠분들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어, 여태껏 안 풀렸던 거 이제 올해서부터는 풀리라는 거니까 버텨왔던 만큼 어디선가 횡재수도 들어오고 귀인도 따라 들어와서 하나하나 풀려가니까 올해 정말 화이팅 하시고 용기 잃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